이 층에 법당은 볼 수가 있고 일 층에 있는 내부는 현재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마당에 수도가 있고요. 여기는 요사체가 있고 그리고 창고가 있고 그렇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은 종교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내부 전경입니다. 여기는 법당으로 현재 이용하고 있습니다. 물건이 위치한 곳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유가읍 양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백육십삼 평, 건물의 면적은 육십사 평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경량 철골 구조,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십삼일입니다. 허가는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종교시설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허가가 나와 있고요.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는 물건은 어, 암자입니다. 작은 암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 마을 뒤쪽에 위치해져 있는 물건입니다. 이 암자가 위치한 곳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유가읍 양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백육십삼 평, 앞쪽에 있는 타인 토지가 한 육십 평 되어 있고요. 건물은 육십사 평이고요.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종교시설로 허가가 나와 있고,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십삼일입니다. 총 이 층 건물이고요. 앞쪽에 있는 곳이 마당입니다. 현재 측량이 되어 있고, 이 건물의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 고도는 약 백사십 고지 정도 됩니다. 전기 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이 층에는 법당이 꾸며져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이 길을 따라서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뒤쪽으로 둘러보면 산이 병풍처럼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들어오는 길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부분은 건물 뒤쪽에 들어오는 진입 도로입니다. 좌측에 보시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대지가 두 필지, 이 층에 법당은 볼 수가 있고 일 층에 있는 내부는 현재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마당에 수도가 있고요. 여기는 요사체가 있고 그리고 창고가 있고 그렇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은 종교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개인 암자 뭐 이런 용도로 이용하실 분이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앞쪽으로 내려다보는 이 전망은 남향과 남서향이 나옵니다. 자, 여기 이 층이고요. 여기는 종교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내부 전경입니다. 여기는 법당으로 현재 이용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건물이 요사체고요. 그리고 일 층에 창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여기는 차고지입니다. 마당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창고와 요사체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고요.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이 물건이 위치한 곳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유가읍 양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백육십삼 평, 건물의 면적은 육십사 평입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경량 철골 구조, 건물의 건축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십삼일입니다. 허가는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종교시설 허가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허가가 나와 있고요. 이 건물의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해발 고도는 약 백사십 고지 정도 되고요. 전기 수도가 다 들어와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작은 암자로 이용하실 분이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